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한 하루를 바라는 건강제작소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거두절미하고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목에 이물감이 느껴진다고 목구멍만 들여다볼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내 몸에 부족한 것은 없는지를 반드시 살펴야 해요. 안녕하세요. 정세연 아사 라이프 레시피 정나래입니다. 목에 가래가 끼는 불편한 증상은요, 보통 50대 이후에 많이 생기는 증상이었는데 요즘은 30대와 40대에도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목에 이물감이 느껴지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소리를 내게 되죠. 답답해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봐도 큰 이상은 없다고 하는데 여전히 목에 가래가 끼는 것 같아서 불편해요. 이불의 단순한 가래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몸속 어딘가의 균형이 깨지면서 그 결과가 목의 이물감으로 드러난 것일 수가 있어요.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가래는 무엇일까요? 지식백과에 따르면 가래는 기관지나 폐로부터 생성되는 끈적끈적한 점액성 액체입니다. 이 액체는 5% 정도가 단백질, 지질, 무기질로 구성되어 있고 나머지는 수분입니다. 따라서 가래의 점도는 수분 함량이 적을수록 높아집니다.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에 약 100ml 정도의 가래가 분비되는데 이는 기관지를 보호하고 외부로부터의 병원균을 방어하기 위한 역할을 합니다. 가래가 안 생겨도 문제가 되지 않지만 호흡기 감염이나 기관지, 폐 질환으로 인해 가래 분비량이 증가하면 목에 가래가 끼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호흡기 염증을 치료하면 비정상적인 가래와 목의 불편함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목에 가래가 낀 것 같다면 폐기관지의 염증 이외에 다른 원인도 고려해야 합니다. 가래가 목에 끼는 것은 귀찮고 답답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목의 이물감은 단순히 가래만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몸 전체의 균형이 깨질 때 나타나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증상을 경계하고 병원에서의 진찰을 통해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의 어떤 부분이든 간에 이물감이 느껴진다면 무시하지 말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몸속에서 이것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아마 나이가 들면서 아무런 이유 없이 발생하는 목에 이물감이 생기는 가장 흔한 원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진액 부족 때문이에요. 우리 몸에는 70% 수분이라는 걸 알고 계시죠? 진액은 영양 성분이 가득 담겨 있는 몸속의 수분 체액을 말하고요. 노화 과정에서 점점 고갈되기 마련입니다. 어르신들이 왜 등이 자꾸 가려워서 효자손을 찾는 것도 피부 속에 진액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힘든 일로 과로를 하거나 감기, 독감 등으로 열병을 크게 앓고 난 후라는 또 애간장을 태운다고 하죠. 마음 졸이는 일이 있으면 이때도 진액이 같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진액 부족 상태가 되면서 특히 이 호흡이 점막에 있어야 할 진액이 많이 고갈이 되면은 가래의 점도가 높아지면서 끈끈해지고 때문에 목에 능적지 걸리는 느낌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만약 가래를 말리는 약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 잠깐은 가래 끼는 느낌이 덜할지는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목 이물감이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진액이 부족한 상태인데 가래가 더 끈적해지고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목에 이물감이 느껴진다고 목구멍만 들여다볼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내 몸에 부족한 것은 없는지를 반드시 살펴야 합니다. 진액이 부족하다면 진액을 채워줘야만 가래가 희석되면 점도가 스스로 조절이 되고요. 그래야 목 이물감도 없어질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분이라면 충분한 물 섭취가 도움이 되지만 진액이 이미 너무 많이 고갈된 상태라면 물만 하신다고 채워지지는 않습니다. 호흡기 점막에 진액을 채워주는 약재는 체질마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한 분들은 근처 한의원에서 정확한 진단 후에 처방받아서 드실 것을 추천드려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로 이런 증상을 겪는 분들 중에는 비염이 없는데도 코의 기능이 떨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최근 제가 치료해드렸던 두 분 환자도 그러한 경우였습니다. 한 분은 40대 여성이고 다른 한 분은 50대 남성이셨는데 두 분 모두 5년 이상 동안 이런 증상을 겪었습니다. 기침과 목의 가래 느낌으로 인해 고민이 많았는데 제가 살펴본 결과 전체적으로 기초 체온이 낮아지고 코의 기능이 현저히 떨어져 있었습니다. 코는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공기를 필터링하고 마시는 데 사용되는데 너무 찬 공기가 폐로 들어오지 않도록 막아주며 몸의 온도를 조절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하지만 코의 기능이 떨어지면 물같이 맑은 콧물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이 콧물이 목에 가라앉으면 목에 이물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코의 기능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비염이 있으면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하고 생활 환경에서는 공기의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불어 대추, 생강, 계피, 마늘과 같은 음식을 섭취하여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목의 이물감에는 위산 역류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위산이 식도와 목에 올라가면 염증을 일으키고 목에 부어있는 증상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적절한 치료와 함께 누워있는 동안 위산 역류가 더 쉽게 발생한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이처럼 목의 이물감을 느끼는 다양한 원인이 있으며 각각의 원인에 따라 적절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치료가 가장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식습관이 완전히 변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식습관이 큰 역할을 합니다. 위산 억제제를 복용하더라도 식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효과가 제한됩니다. 먹고 바로 눕는 것은 피해야 하며 야식을 완전히 끊어야 합니다. 또한 카페인이나 술, 콜라, 커피와 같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음료 역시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자율신경실조증 역시 많은 이물감을 경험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의외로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정서적인 스트레스와 우울증, 정서 불안, 건강에 대한 과도한 우려 등과 같은 신경성 증상은 이물감과 강한 연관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졌을 때 나타나는데 평소에 긴장을 많이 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에게 특히 흔하게 나타납니다. 네 번째로 삼킴 장애도 목의 이물감을 유발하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음식물이 식도로 올라가지 못하고 목에 걸려 불편함을 느끼게 합니다. 음식물을 먹을 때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상체를 약간 숙이고 속이며 고개와 턱을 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음료를 마실 때도 조금씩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목의 이물감을 느끼는 다양한 원인과 그에 따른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각각의 원인에 따라 적절한 대처가 필요하며 식습관과 자세 등의 습관을 조절하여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전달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여라도 더 궁금한 점이나 이와 관련하여 아시는 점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이번 영상 꼭 저장해 두신 뒤 나중에 이러한 상황이 찾아왔을 때 답답하지 않고 익숙하게 대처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더불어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셔서 같이 좋은 정보와 행복을 나누셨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건강제작소였으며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